안녕하세요. Panamera_TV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 매일매일 맘편한 미국 주식 한 주씩 오백칠십사 일차 SPLG 삼백사십팔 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스파이더 포트폴리오 에스앤피 오백 ETF SPLG. Winners never quit, quitters never win. 부처님, 제게 더 큰 고난과 시련 주시고 이를 극복할 지혜와 용기 주소서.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낙산사에서. 네, 저는 이백이십칠 일부터 에스피엘지를 꾸준히 한 주씩 모아오고 있습니다. 지난 시간 오백칠십삼 일차 에스피엘지를 사십팔 점 영일 불에 샀습니다. 이렇게 녹색 마킹한 거는 나름 의미가 있는 날들이었는데요. 이백오십일 일차 미국 주식 시작한 지 일 년, 그리고 이제 사백칠십구 일은 SPLG 모은 지 백 일, 요거는 미국 시작 시작한 지 오백 일 기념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데 워낙 이제 육백 일 가까워지니까 이런 날도 또 이제 그렇게 챙기고 있지는 않습니다. 어, 지난 어제 오후 여섯 시 에스피엘지를 사십팔 점 오오 불에 샀습니다. 뭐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됐다 뭐 어쩌다 하는데요. 뭐 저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프리마켓 여섯 시에서 지금은 서머타임이 아니니까 열한 시 반까지 열리거든요. 요때 그냥 하나 사놓고 그냥 앞에 사놓고 그냥 그날은 잊어버리고 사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열한 시 반부터 있기에는 이때까지 기다리다 보니까 이 시간 동안 딴짓을 하게 되고 또 금방 잠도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조금 돈을 더 주든 덜 주든 프리마켓에서 그냥 하루 한 주 사자. 뭐 많이 사는 것도 아니니까. 그 다음에 잊어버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확인하자. 그런 주의라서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영 점 영일 불 오른 사십팔 점 오사 불이고요. 손익단가는 사십구 점 이영 불입니다. 수익률은 마이너스 일 점 삼오 퍼센트. 아직은 양전은 안 됐습니다. 제 전체 계좌는 잠깐 양전됐다가 다시 두 번 연속인가 세 번 연속 하락하더니만 지금 마이너스 상태에서 아직 헤매고 있습니다. 제 잔고는 삼백사십팔 주. SPLG 매일 한 주씩 천 주를 목표로 꾸준히 사겠습니다.
오늘의 명언 말씀드려서 마치겠습니다. 이월 십오일 신은 오늘 하루에만 팔만 육천사백 초라는 시간을 선물로 주었다. 그 중에 일 초라도 고맙습니다라고 말하는 데 사용한 적이 있는가? 윌리엄 아서워드. 출처 좋은 생각 명언집 마음의 평화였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Panamera_TV였습니다. 아, 여기 동해안 쪽은 눈이 엄청 이쁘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너무 행복한 하루입니다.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